저희가 가, 가을을 맞이하고 있는데 어, 일 년에 거의 마지막을 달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좀 일 년에 계획해 놓은 거를 좀 점검을 해야 될 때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 줌을 통해서 또 본인도 한번 점검하는 시간 되고 또 같이 여러 가지 또 발표를 통해서 우리가 또 지식을 얻어가는 그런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유사나의 부드러운 카리스마입니다. <laughs> 네. 혼자 좋대. 예, 첫 번째는 회사 소개를 할 분을 소개하겠는데요. 용인에서 모든 분들에게 이미 지금 건강을 전하고 계시는 분이세요. 그리고 또 유사나를 만나서 또 그분들에게 더 세밀하게 건강에 대해서 챙겨주시고 또 경제적인 여유로움에 대해서 전하고 계시는 이현미 리더님을 소개하겠습니다. 회사 소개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용인에서 유사나 건강 전도사 사업을 하고 있는 이현미입니다. 어, 우선 유사나에 관해 소개하기 전에 어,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의 조건에 관해서 살펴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 어, 네트워크 마케팅 성공 조건에 있어서 어, 세 가지가 가장 중요한데요. 어, 구조가 탄탄한 회사인지, 또 탁월한 제품력을 가지고 있는지, 충분한 수익 구조가 형성되어 있는지를 가장 중요하게 살펴보아야 할 것입니다. 음, 먼저 어, 제품에 관해 있어서 법적인 문제가 발생했을 때에 보상을 해줄 수 있는 직접 판매 공제 조합에 가입, 가입된 회사인지를 확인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또한 주식에 상장이 된 회사인지, 음, 그로 인해 회사의 재정에 있어서 투명성과 튼튼함을 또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어, 십 년 이상 지속적인 성장을 가지고 온 회사인지, 이러한 점들을 살펴봐야 하는데요. 음, 제가 어, 소개하는 유사나는 어, 우선 이천삼 년에 우리나라에 들어왔으며 이천십일 년에 뉴욕 증시에 상장이 된 회사입니다. 또한 어, 등록번호 서울 제오백이십칠 호 직접 판매 공제 조합에 가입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또 이 제품력에 관해서는 <clears throat> 우선 아, 이 회사 소개를 가장 기본적으로 해야 할 점이 유사나는 어, 그리스어와 라틴어의 합성어인 진정한 건강이라는 뜻이며 어, 유사나의 창업자 마이런 웬츠 박사는 미생물학 및 면역학 박사이며 어, 모든 사람이 고통과 질병 없이 평생 동안 건강을 유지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회사를 설립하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천구백구십이 년 미국 유타주에서 유사나 헬스 사이언스가 설립되었고 그 후로 이십팔 년 동안 이십사 개국에 진출을 하였으며 우리나라에는 이천삼 년에 십팔 년 가까이 되었습니다. 또 이 유사나가 어떻게 만들어지고 있는지에 관해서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음, 팔십오 명의 세계적인 저명한 과학자들로 구성된 연, 전문 연구개발팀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음, 또한 어, 미국 백악관 기술, 과학기술국에서 어, 장내 미생물의 유전 정보를 밝혀내서 건강의 위험 신호를 예측하는 어, 이러한 검사 연구에 있어서 마이크로바이옴 연구에 유사나 헬스사이언스가 함께 참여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이천십육 년부터 십칠 년, 아, 요 점은 생략하겠습니다. 또 미국 에프디에이로부터 승인을 받았고요. 또 미국 지엠피 인증을 받았는데 이것은 의약품 제조에 준하는 시설을 갖춘 어, 그런 제품에게 인증을 하는 것입니다. 또한 티지에이라는 까다롭기로 유명한 호주 연방의약품관리국에서 또한 인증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유사나 연구개발팀은 세 가지 특허를 가지고 있는데요. 한 가지는 올리볼이라는 것인데 이것은 세포 손상과 산화 스트레스를 감소시키는 항산화 물질을 음, 개발했다는 것입니다. 또한 에이치엔티라고 Nutrition Hybrid Technology는 어, 다양한 성분을 한 정제로 결합시키는 기술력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마지막으로 paraben free. 이것은 화학 방부제인 파라벤이 전혀 사용되지 않아, 않으면서도 음, 자, 그 제품 자체에서 자가 보존 기술력을 음, 발휘할 수 있는 그러한 특허 기술로 세계적인 전문 과학 기업으로 유사나가 미국 특허를 인정받고 있습니다.
또한 세계, 세계적인 소비자 연구기관인 컨슈머 랩에도 인증을 받았고, 또 캐나다 또한 이 캐나다의 나일 맥 윌리엄 박사가 어, 이 국가 차원에서 국민의 건강을 보다 나은 건강을 제공하기 위해서 어, 주변국들의 종합 영양제를 수거해서 성분의 함량과 흡수율, 독성 등을 어, 검사해서 가장 우수한 제품을 국민에게 제공하자는 차원에서 어, 이러한 어, 연구가 시작되었고, 그러는 가운데 이십여 년 동안 유사나가 흡수율과 독성에서 어, 가장 우수한 제품으로 일 위를 차지해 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책은 이 Nutritional Supplement 책을 이 라일 맥 윌리엄 박사가 발행하게 되어서 어, 미국과 캐나다의 의사들은 이 책을 어, 처방전을 음, 이 책을 참고로 해서 처방 의약품을 어, 제공하는 그러한 의사들의 가이드북이 되었습니다. 어, 또한 유사나는 오이엠 방식이 아닌 엄격, 엄격한 in-house, 즉 자체 생산 개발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원가에서도 많은 어, 감소를 그 원가 면에서 감소시킬 수 있는 그러한 또 어, 수익 차원에서 어, 음, 판매하는 그, 그, 그죠? 네트워크 방식에서는 좋은 수익을 제공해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유사나의 대표 제품으로 종합 영양제 헬스팩의 중심 성, 핵심 성분은 Intelligence Complex Formula가 미국 특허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항산화 효과에 도움을 준다는 기능을 인정받았다는 점에서 매우 가치 있게 평가받고 있습니다. 어, 이 비교 가이드북은 현재 교보문고나 외국 도서 건강 부문에서 베스트셀러 일 위를 차지하고 있고, 많은 소비자들이 이 책을 통해서 유사나의 제품력을 직접 확인하실 수 있고 또 우수한 제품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많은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또한 세계적인 사천오백여 명의 프로 어, 운동 선수들과 또 유사나 제품을 통해서 많은 세계적인 사람들이 건강을 지키고 어, 건강을 지키고 있습니다.
어, 또한 유사나 파운데이션 산하 기관은 구호기금, 지속적인 기부 프로그램으로, 프로그램으로 영양실조 및 기아에 대한 근본적인 문제 해결을 위해 다방면으로 애쓰고 있는데요. 유사니멀즈 한 통을 기부하게 되면 두 통이 추가되어 세 통을 어려, 어려운 어린이나 이웃에게 전달하고 있으며 지구의 환경을 위해 그린 캠페인과 친환경 캠페인을 실천하고 있는 아주 멋진 이런 회사입니다. 어, 이런 멋진 회사와 또 탁월한 영양제 제품으로 음, 건강과 행복을 함께 우리 모두가 누리는 그러한 사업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